오늘은 색연필로 베들레헴을 그려볼 건데요. 꽃을 그리실 때는 주황색에서 갈색 단계까지 칠하고 밝은 부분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을 칠해서 노란과 주황색이 혼합되게 부드럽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과 암술에 들어갈 색연필은, 꽃에 들어갈 색연필은, 잎사귀에 들어갈 색연필은 일반 에이포 용지에 베들레헴을 스케치하고 뒷면에 사비연필로 까맣게 칠해서 제도 패드에 전사해서 옮긴 상태인데요. 연필 전사하는 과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꽃이 작고 수술도 작기 때문에 우선 수술부터 그려볼게요. 우선 퍼티 지우개로 지우고요. 수술과 암술을 백칠 번으로 그려볼게요. 수술 부분을 백팔십 번으로 칠해볼 건데요. 빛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비치는 형태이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부분을 약간 더 진하게 해볼게요. 암술 부분에는 약간 연두색이 보이거든요. 백육십팔 번으로 칠해볼게요. 백칠십육 번으로 칠해볼게요. 꽃잎 전체를 한번 칠해볼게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굴림 처리해주고요. 바깥에도 안쪽으로 굴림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백십팔 번으로요. 밝게 비치는 부분들 두고 칠해보겠습니다.
이백팔십삼 번으로 진한 부분 칠해볼게요. 꽃은 이 정도 하고 줄기하고 잎사귀 하고 해보겠습니다. 백칠십 번으로 줄기를 칠해볼 건데요. 빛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비치기 때문에 이쪽 왼쪽 부분 쪽을요 조금 더 진하게, 또 줄기 부분도 왼쪽을 더 진하게 한번 칠해볼게요. 여기 있는 꽃대도 같이 백칠십 번으로 칠해볼게요. 백육십팔 번으로요. 줄기 부분하고 또 잎사귀 부분도 같이 해보겠습니다.
백육십오 번으로 칠해볼게요. 백칠십사 번으로 칠해볼게요.
백팔십일 번으로 칠해볼게요. 백팔십사 번으로 끝에 있는 잎사귀 부분 조금 해볼게요. 백팔십 번으로요. 끝에 있는 진한 부분 좀 칠해볼게요. 백칠십육 번으로 진한 부분 칠해볼게요. 백칠십 번으로요. 밝은 부분들 약간 칠해볼게요. 꽃을 칠하실 때는 주황색에서 빨간색 계통으로 칠해나가도 되는데요. 주황색을 칠하다 보면 약간 흰 부분들이 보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노란색 백칠 번으로 칠하면서 빙글빙글 돌려주면요. 주황색하고 노란색하고 이렇게 뭉치면서 좀 자연스럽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